안녕하세요. 어렵고 까다로운 보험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는 샐리 언니예요. 저희는 국내 총 서른세 개의 생명보험사, 손해보험사와 제휴가 되어 있어서 고객분들이 상담 요청을 하시면 경제적인 상황이나 또는 건강 상황이나 또는 그분의 보험에 대한 어떤 생각, 이런 것들을 상담을 통해서 가장 적당하고 고객한테 꼭 맞는 그런 보험을 선택해드리는 보험 대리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오늘은 누구나 부담 없이 하나쯤 가지고 계시면 꽤 쏠쏠하게 사용할 수 있는 보험, 그리고 필요할 때는 마치 든든한 주치의가 되어주는 그러한 보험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삼성생명에서 판매하고 있는 더 간편한 다모은 건강보험이에요. 요거를 제 나이의 여자분으로, 어, 설계를 했더니 보험료가 칠천칠백팔십 원밖에 하지 않는 거예요. 요거를 하루로 따지면 이백육십 원 정도밖에 되지 않는 거죠. 물론 이 보험에서 이러한 내용만 있는 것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다 가지고 계시는 암보험이나 또는 뭐 뇌혈관 질환, 그 다음에 허혈성 심장 질환, 그 다음에 각종 수술비, 그리고 여러 가지 상해 보장, 그 다음에 간병인, 이런 것들까지 다 가입을 하실 수 있는 종합보험이에요. 그런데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내용은 통합 양성 신생물 수술 특약이라고 하는 걸 하나, 어, 하나만 가입을 하시는 거예요. 기본 보험을 최소로 가입을 하시고 요 특약 하나만 가입을 하시게 되면 칠천칠백팔십삼 원밖에 하지 않는 거죠. 이게 어떤 보장을 갖고 있냐면 대장 양성 신생물로 수술을 하시게 되면 수술비로 이십만 원을 드리고, 또는 식도 결장 항문의 양성 신생물 수술을 하시게 되면 또 이십만 원씩 연간 일 회 한으로 수술하실 때마다 계속 드리는 거죠. 그리고 위 십이지장의 양성 신생물 수술 시 육십만 원, 여성 남성의 특정 양성 신생물 수술 시 백만 원, 갑상선 두경부의 양성 신생물 수술 시 이백만 원, 기타 부위의 양성 신생물 수술 시 백만 원, 그리고 간, 폐, 뇌, 심장의 양성 신생물 수술을 하시게 되면 이천만 원씩 수술비를 드리는 그러한 보험인데요. 물론 어, 양성 신생물 수술만 해야 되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그러니까 이 하나의 특약으로 모든 게 다 해결되지는 않지만 칠천칠백팔십삼 원이라고 하는 비용으로 건, 내가 건강보호, 건강진단이 예정되어 있어. 그러면 대장용종 수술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수술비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저희가 고객분들의 보험금 청구를 하다 보면 건강검진 하실 때마다 용종 제거 수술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일 년에 한 번씩 수술비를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물론 누구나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예를 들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국가건강정보포털이라고 하는 곳에서 대장용종이라고 하는 질병이 어떤 질병인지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대장용종은 어, 선종, 그 다음에 톱니 모양의 용종, 그 다음에 염증성 용종, 이러한 여러 가지 종류를 다 대장용종이다라고 부르는데, 그 중에서도 선종, 그 다음에 목 없는 톱니 병변과 전통 톱니 선종은 그대로 두면 대장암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반드시 제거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건강검진을 하시다가 대장 용종이 있다라고 하면 수술을 꼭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에 오십 세 이상이 되시는 분들은 대장 용종 발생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 우리나라 성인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대장 용종이 발견되고 있고요. 나이가 올라가서 오십 세 이상에는 더 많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진행이 되면 대장암으로 발생될 수가 있으니 반드시 제거를 해야 되는 그러한 질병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십 대 이상 여성분들, 삼십 세 이상 여성분들에서부터 사, 어, 삼십오 세 이상의 여성들도 사십 퍼센트 정도나 되는 분들이 자궁 근종을 가지고 계시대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장 용종은 발견이 되면 반드시 제거를 해서 없애야 되는 수술을 해야 되지만, 자궁 근종 같은 경우에는 음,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서 증상이 없다면 근종의 크기가 변하는지를 추적 관찰만 하셔도 어, 크게 위험하지는 않고요. 그리고 약물로 치료를 잘 하시면 근종의 크기를 줄여주면서 일시적으로 증상을 완화시키기도 하고요. 또, 어, 약물 자궁근종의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진통제나 항염증제 같은 약물을 치료, 어, 사용해서 치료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자궁의 크기가 계속 커지거나 또는 통증이 심할 경우에는 자궁근종 절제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 자궁근종이 너무나 심하고 자궁 양쪽에 다 자궁근종이 있을 경우에는 자궁을 적출해내는 그런 수술을 하실 수도 있죠. 그런 수술을 하실 경우에 굉장히 쏠쏠하게 수술비를 받으실 수가 있는 그런 보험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이 보험을 누구나 다 하나씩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 보험이 보험료 칠천칠백팔십삼 원 정도만 가입을 하시더라도 삼성생명에서 올인원 케어 서비스라고 하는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해 드린다는 게 이 보험의 가장 큰 혜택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어, 몸에 좀 이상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 좀 전문가, 의사 선-, 주변에 의사 선생님이나 또는 전문적인 그런 분들이 계시면 좀 내가 상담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실 수도 있죠. 그런 분들에게 상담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음, 여기 보시면 또 이 내가 어떤 질병이 생겼을 때 그쪽 질병 부분에 대해서 뛰어난 그런 명의를 소개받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암에 걸렸을 때 하루라도 빨리 수술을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진료 예약도 해드릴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건강검진도 어떤 어떤 부분을 건강검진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설계도 해드리고 예약 그리고 그 결과를 보고 상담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헬스케어 서비스를 누구나 다 받으실 수 있다는 거죠. 어, 제가 이 헬스케어, 이 올인원 케어 서비스를 누구나 갖고 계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는 이유는 저희 직장 동료 중에 한 분이 열심히 일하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건강검진을 받으셨는데 위암이 발견되셨어요. 그러니까 암이니까 빨리 수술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떤 병원에서 수술을 해야 될지, 그리고 또 건강 예, 예약은 또 빨리빨리 할 수 있는지 이런 게 걱정이 되시잖아요. 그런데 마침 그분이 요런 올인원 케어 서비스를 갖고 계셔서 전화를 해서 상담을 했더니 바로 어, 서울대병원에 예약을 해주셔서 일주일 후에 수술을 받을 수 있도록 예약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병원에 갔더니 이제 먼저 접수도 하고 기다렸다가 또 의사 선생님을 만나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런데 요 올인원 케어 서비스로 어, 예약을 하고 갔더니 바로 담당 그 의사 창구로 바로 들어가서 상담을 받으실 수 있도록 예약이 되어 있어서, 안 그래도 내가 암에 걸려서 불안한데 막 앉아서 기다리느라고 지치거나 이런 과정이 없이 바로 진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온, 원스톱 서비스가 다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프리미엄 케어 서비스라고 해서 어, 밀착해서 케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특별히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이 보험을 가입을 하시고 납입 면제 사유가 발생을 했을 때 이러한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납입 면제는 어떨 때 받으실 수 있냐면 주보험의 보험료 납입기간 이내에 다음에 해당되는 경우 차회 이후의 주보험료의 납입을 면제받을 수 있고요. 주보험료 납입 면제를 받으셨다면 가입한 특약에 대해서도 전체 납입을 면제받을 수 있는 그러한 납입 면제 조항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험료를 안 내는 것도 혜택을 많이 받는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납입 면제를 받으시게 되면 기본적인 베이직 케어 서비스에다가 추가로 프리미엄 케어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장애 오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애를 받으셔도 납입면제를 받으시지만 암 진단을 받으셔도 납입면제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내가 암에 걸렸으면 병원에 가실 때 아, 저 혼자 갈 수가 없으니 간호사가 동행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상급 종합병원 간호사 동행 서비스를 신청을 하시면 간호사가 집까지 방문을 해서 내가 병원에 갈 때 나를 동행해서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거를 상세하게 설명도 해주시고 어떠어떠한 진료를 받게 된다라고 설명을 해주시는 거죠.
그리고 입원을 하시게 되면 간병인 지원 서비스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수술을 끝내고 집으로 퇴원을 해서 요양을 할 때도 재가 요양 보호사 서비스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요 프리미엄 케어 서비스는 질병이 발생하고 질병 발생 후 오 년간 만 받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총 합쳐서 삼십 회 한도 내에서 선택해서 받으실 수 있기는 하지만 내가 암이라고 하는 중대한 질병에 걸렸을 때 간호사가 동행해서 병원까지 이, 이 동행을 해주시고, 그리고 입원을 했을 때 간병인 지원도 받으실 수가 있고, 그리고 재가요양 서비스도 지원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 면에서 굉장히 좋은 보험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죠. 예, 고객님들께서 이미 암보험도 갖고 계시고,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심장질환이나 뇌혈관 질환이나 입원비나 이런 특, 보험을 다 가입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통합 양성 신생물 수술 특약 하나만 가입을 하셔도 보험료, 젊은 분들은 보험료 한 사, 오천 원만 부담을 하셔도 가입하실 수가 있고요. 좀 연세가 있으시고 병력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유병자형으로 가입을 하셔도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정도 되는 보험으로, 어, 그 특약을 가입을 하실 수가 있고, 그렇게 가입을 하시게 되면 요런, 음, 올인원 케어 서비스라고 하는, 어, 헬스케어 서비스도 받으실 수가 있다라고 이제, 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다른 헬스케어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는 보험들 같은 경우에는 뭐 보험료가 얼마 이상 돼야 된다거나, 또는 뭐 종신보험을 가입을 해야 된다거나, 또는 가입하고 오 년간만 서비스를 해드린다거나 이런 제한사항들이 있는데, 요 보험 같은 경우에는 주보험만 가입을 하게 되면 주보험 납입기간 안에 최고 이십 년간 요 헬스케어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으시니까 굉장히 좋은 혜택을 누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물론 건강검진 받으실 때마다 뭐 대장용종 제거 수술을 하시거나 그러면 수술비도 받으시고, 그리고 또 만약에 이제 운이 나빠서 내가 암 진단을 받으셨을 때 요렇게 이제 여러 가지 뭐 병원 예약 서비스라든지, 또는 뭐 병원 상담을 할 수 있는, 어, 상담 서비스라든지, 또는 뭐 건강보험 결과에 대해서 상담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암으로 진단을 받으셨을 때 여러 가지 밀착 케어, 그리고 또 특별 케어도 받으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서비스를 한번 받아보신 분들은 굉장히 만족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는 보험이 뭐가 있느냐라고 문의도 많이 하시는데, 보험료가 십만 원이나 이십만 원 정도 부담을 하셔야 되니까 쉽게 선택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런데 요거는 사천 원, 오천 원만 가입을 하셔도 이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혜택을 포함한 그런 보험이다라고 해서 제가 특별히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